야, 패치 노트 일단 한번 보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모장으로 정리하면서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영상부터 한번 볼까요?
십이월 이 차 업데이트 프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업데이트에는 먼저 룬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어?
룬 시스템에는 경로, 재생, 저항, 예지 네 가지 종류의 룬과 보드가 존재합니다. 룬은 장착 시 부여된 능력치 중 하나의 능력치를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룬이 장착될 때 같은 색의 룬 보드에 장착된 경우 룬이 지닌 공명 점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보드에 장착된 룬의 공명 점수 합산으로 공명 단계가 증가하게 되면 추가 공명 효과를 획득할 수 있고 룬 보드 강화를 통해 공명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와. 음. 룬 보드 강화도 시조가 되네요. 여기 우측 아래 보면 오백 시조 뭐 이런 식으로 드네요, 여러분들. 그쵸?
룬은 룬 소환권을 사용하여 획득이 가능하며 룬 소환권은 룬상인.
룬 소환권 매주 만 시조 백십 번 소환 가능. 월드상인 매일 캐릭터당 아 십오만 개로 영광의 룬 소환권 월드 활성화시키려고 월드보스 처치 업적으로 이제 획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다음으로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주신 로드 아레나가 추가됩니다.
베타 버전으로 길드전은 안 나오고 개인전 일 대 일이랑 오 대 오만 지금 협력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로드 아레나는 이 주간 시즌제로 운영되며 정해진 시간대에 하루 최대 오 회까지 참여 가능합니다.
와! 아, 하루 최대 오 회만 되네.
경기 진행 시 경기 결과에 따라 점수를 획득하거나 잃게 되며 시즌이 종료되면 점수에 따른 최종 등급이 결정됩니다. 최종 등급에 따라 로드 아레나에서만 획득하실 수 있는 기간제 휘장, 기간제 태권,
휘장 피모뎀이 사 퍼센트, 에이치피 오백. 와! 피모뎀 칠 퍼센트? 야, 엄청 큰데? 구 퍼센트? 와!
신규 던전 눈꽃 정원이 추가됩니다. 눈꽃 정원에서 몬스터 처치 시 일정 확률로 눈꽃 결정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눈꽃 결정을 사용하여 버프 효과를 획득하거나
오? 호몬 배양세포 십오 번 해주네? 특수기록서. 이게 이번에 여러분들 그 새로 추가되는 아이템인가봐. 특수기록서랑 희귀장비 기록서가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못 구하는 아이템 빵꾸 하나 뚫려있는데 못 구하잖아. 그러면 그냥 이걸 딱 아무데나 박을 수 있는 그런 건가봐요.
눈꽃 결정 상점에서 다양한 아이템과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오잉? 전설 어빌북을 뿌려버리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사람들 좀 많이 뽑겠다?
겨울 시즌 이벤트를 맞이하여 겨울 친구 행운의 포포가 마을에 배치됩니다. 마을에 배치된 포포에게 상호작용 시 이십사 시간 지속되는 버프를 획득할 수 있으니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행운의 포포. 오, 버프. 명중 십오. 눈사람의 포.
업데이트 이후 영혼의 굴레 페란 아바타 픽업이 진행되며 신규 탈것 네오가 추가됩니다.
네오 옵션 뭐야?
업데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점검 이후 공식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
자, 자 일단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룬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일단 룬을 파밍하는 방법. 시간의 조각으로 매주 백십 셋, 백십 개 구매, 매일 서른 개, 아, 몰락의 잔재로 매일 서른세 개 구매, 십오만 잔재. 요렇게 월드보스 업적으로 보스 하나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희귀 한 장씩 하루에 여섯 개 월보를 다 참여하면 일주일 최대 사십이 개 획득 희귀. 그러면 이제 일주일에 총 룬 파밍 개수가 고급 이백십 개, 희귀가 백오십이 개, 업적 다 했다고 했을 때 이백삼십일 개인가요? 요렇게 좀 뽑을 수 있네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룬을 착용하는 법. 여기서 여러분들 룬 장착했을 때 이게 지금 일반 경로의 룬이잖아. 경로, 재생, 저항, 예지 네 가지가 존재를 하고, 이거를 딸깍 누르게 되면 얘가 이 오른쪽에 있는 확률표대로 여러분들 우리 재련하는 것 마냥 이렇게 돌아가면서 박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이 가운데 판 중에 이 구멍들이 있잖아. 다섯 개씩 총 스무 개의 구멍이 있는데 여기서 랜덤으로 박혀요.
같은 색의 룬보드에 장착된 경우 룬이 지닌 공명 점수를 획득하실 수
아, 옵션은 그대로 얻을 수 있네. 하지만 공명 포인트를 못 얻는 거네.
있고
이런 식으로. 아,
룬보드 강화를 통해 공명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옵션이 선택되고 같은 색상의 보드에 룬을 장착해야 공명 점수를 얻을 수 있다. 공명 점수로 올라가는 옵션은 시간의 조각으로 수치 상승 가능. 이게 맞겠죠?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주신 로드 아레나가 추가됩니다.
자, 그 다음 로드 아레나가 추가된다. 여러분들 로드 아레나는 일 대 일이랑 오 대 오만 우선 출시, 길드전은 추후 출시 예정이고, 특정 시간 하루에 다섯 번만 참여 가능, 이 주간 시즌이 진행되고 랭킹에 따라서 휘장, 피브이피 데미지,
로
에이치피 올라가는 아이템, 기간제 탈 것 외형 증정. 네, 요렇게 두 개만 좀 얻을 수 있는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로드 아레나 탈 것 외형이 나오네. 야, 근두 뭐야? 아, 알았다. 이 희귀를 얻는 사람들은 그냥 일반 군둔이고 등급이 올라오면 올라갈수록 이 스파크가 지지직 튀거든?
맞출 수 있는 획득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번개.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얻으면 여러분들 막 번개가 와라라락 우레가 여러분들 어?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벤트 던전.
교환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요것도 얻을 수 있네요. 전설 어빌북 상자. 확률이 낮겠지만, 예. 전설 어빌북 상자, 컬렉템들, 십오 분 호문, 신화 탈것 재료 등 획득 가능. 마을 버프 추가, 겨울 한정, 행운의 폭포 추가. 영혼의 굴레 페란이 이제 그 아바타로 나오고 네오라는 이 탈것이 추가가 됩니다. 자, 일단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뭐 요 정도고, 이제 사전에 간단하게 알려주죠.
업데이트.
업데이트 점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장비 기록서랑 특수 기록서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이게 뭐 얻기가 힘들겠죠? 요런 게 일단 추가가 됐고요. 밸런스, 스태미나 관련 밸런스 조정, 요게 또 좀 궁금하고, 일부 방어구의 mastery 효과 수치가 또 조정된다고 합니다. 특수던전의 이용 편의성이 개선됩니다. 이게 좀 충격. 특수던전 조각의 숲이 제거됩니다. 특수던전 타락함 이공에서 시간의 조각이 추가 드랍되도록 변경. 조각의 숲을 일단 없앤다고 하는데 아마 시간의 조각 획득량 줄어들지 않을까 예상되긴 합니다. 보스 출현 스케줄 변경. 이거는 제가 볼 때 그냥 시간제 보스 있잖아. 시간제 보스들 중 하나를 변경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그 시간에 로드 아레나를 집어넣기 위해서 그 시간제 보스들이 딱 있으면 로드 아레나 참여 안 하고 그걸 가야 되잖아. 월드 거래소의 개인 거래 횟수 조정 좋다. 동맹과 적대 제한 상향. 우리가 월드에서 이미 상대 쪽 길드가 스물다섯 개가 넘어가는 상황이어서 우리가 더 이상 못 거는 상황이었는데 이거는 상향을 해줬어야 됐죠. 네, 요렇게까지네요 여러분들. 요렇게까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조각의 숲을 삭제하는 이유가 일 일 숙제로 묶여있는 시간이 너무 많잖아. 한 시간 정도 줄여주는 느낌. 자, 요렇게 좀 정리를 하고 여러분들 내일 또 상세 내용 나올 거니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